2024 LCK 서머 28번째 매치 한화생명 e스포츠와 농심 레드포스와의 대결에서 한화생명 e스포츠가 2대 0으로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오늘 단독 POG를 받은 피넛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승리와 함께 LCK jungler 최초 700전 달성까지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피넛 선수 오늘 승리 소감 어떠신가요?
네, 오늘 경기장 와서 오늘 700전이라는 거 알게 되었는데, 네, 700전 경기 이렇게 2대 0으로 깔끔히 이기고 POG까지 단독으로 받아서 기분 좋습니다.
네, 피넛 선수가 단독 POG를 받으면서 POG 상위권에 자리한 4명의 선수가 모두 정글러가 됐습니다. 네, 이 정도면 황족 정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현재 메타에서의 정글러의 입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확실히 좀 아이템들도 탄력을 좀 정글러들한테 받는 것 같고 정글러 선수들이 다 좋은 활약 골고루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네, 운 좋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와 함께 또 피넛의 시대가 오지 않았나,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1세트 바이로 멋진 활약 보여주셨는데요. 상대 조합에 세주아니, 자야가 있었기 때문에 또 플레이하기 까다롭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피넛 선수의 바이는 그래도 달랐습니다. 현 메타에서 바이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상대 딜러진을 강제로 포커싱을 해서 네, 죽일 수 있는 게 바이의 장점인데 꼭 자야뿐만 아니더라도 코르키도 충분히 죽일 수 있고 저희 팀의 럼블도 같이 껴있는 조합이다 보니까 상대가 자야 라칸이긴 해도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피넛 선수는 또 마오카이를 저격 밴 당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도 역시나 상대가 첫 밴 카드로 계속해서 마오카이를 잘라내더라고요. 그래서 데이터를 살펴보니까요. 이번 서머 14경기 모두 마오카이를 밴 당하셨더라고요. 피넛 선수의 마오카이를 볼 수 있는 날이 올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마오카이 저격 밴에 대해서 피넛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요 몇 년간 아주 좋은 친구로 사용하고 있고요. <laughs> 실제로 거의 연습할 때나 밴 픽 준비할 때도 밴 당한다고 생각하면서 연습에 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한번 플레이할 수 있는 날이 온다면 좋겠다 이렇게 또 생각하시나요?
그런 식으로 스프링 때 마오카이 살아서 좀 다 이겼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laughs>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2세트 또 레드 마지막 픽으로는 탑 트페가 오랜만에 등장을 했습니다. 어떤 배경에서 등장하게 된 건지 도란 선수의 어필이 있었을까요?
네.
현준이가 이제 top 챔피언 폭들 중 여러 개 리스트 말해줬을 때 트페도 괜찮아 보인다고 해서 다 같이 트페 이야기해서 네, 트페 pick하게 됐습니다.
네, 그런데 또 의도치 않게 트페가 death를 누적하기도 했었는데요. 도란 선수가 voice를 보니까 굉장히 아쉬워하는 그런 상황도 나왔습니다. 선수분들끼리는 어떻게 그 상황을 타파하고자 했는지 어떤 이야기 나눴는지 궁금해요.
네, 게임에 크게 유의미한 death는 아니었다고 생각해서 별로 개의치 않았고 다음에 계속 할 것들을 계속 이야기 나눴던 것 같아요.
네, 피넛 선수는 또 4번의 POG 중에 세주아니로만 3번이나 POG를 받으셨습니다. 오늘은 더 특별한 모습이었는데요. 807 전설의 출연, 네, 전설의 세주아니가 됐습니다. 이렇게 단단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초반부터 좀 설계가 잘 돼서 mid를 초반에 잘 공략해서 kill을 먹고 난 이후에도 top에서 라인전도 잘 해놔서 top dive 각도 나오고 거기서 이 kill을 연달아 먹으면서 성장력이 네, 탄력을 붙어서 네, 좋은 세주아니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세주아니 너무 잘하셔서 그런지 기억이 잘 나시는 것 같은데 그중에서도 그러면 스스로 가장 자랑스러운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Mid 첫 설계를 잘했다고 생각해서 네, 첫 단추가 아무래도 네, 잘 깨서 좋은 결과 이어지지 않았나 싶어요. 네.
네, 시작이 아주 중요하죠. 좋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e스포츠 월드컵으로 인해서 한 주간 휴식 기간을 갖게 됩니다. 피넛 선수는 어떻게 보내실 예정인가요?
오늘 경기 끝나고 휴식 취한 다음에 다시 휴가 끝나고 어차피 휴가 길지 않고 리그 진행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바로 연습 준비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좀 쉬시면서 refresh 하면서 좀 에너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700전 달성도 성공을 하셨고요. 승리까지 이뤄내셨습니다. 현재까지 정말 많은 팬분들께서 또 피넛 선수를 응원해주고 계신데 팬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이런 좀 기념 있는 날에 이기면 좀 더 달콤한 승리처럼 느껴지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같이 공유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피넛 선수의 700전 달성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한화생명 e스포츠의 달콤한 승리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